본격적인 도색을 시작했습니다. 블랙 라카를 이용해서 밑칠을 시작했는데요. 전체적으로 다 칠하기보다는 포인트 위주로 칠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는데 최근에 타미야에서 F-35 A형을 발표를 했죠. 그래서 그 테스트 샷이라든지 아니면 런너라든지 또 이런 사진들이 올라오는 걸 보면서 이 트럼페트 kit은 1대75의 kit을 그냥 크기만 키워놓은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타미야 kit에 어떻게 표현하자고 하면 절륜한 디테일이라고 할까요? 그 디테일을 보고 있으면 진짜 이 트럼페트 kit이 오징어처럼 보입니다. 같은 뭐 금액 차이는 솔직히 뭐 48인데 타미야 kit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얼마 차이 나지 않는데 디테일은 어마무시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오기 전에 가급적이면 빨리 도색을 하자는 생각으로 약간 뭐 표면에 조금 미비한 점이 있어도 도색을 시작했습니다. 일단은 자료도 찾아보니까 그 함상에서 운용하는 F-35C가 도색도 많이 벗겨지고 상당히 더럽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재현할까 아니면 깨끗하게 갈까 하는 게 고민인데, 스텔스기 자체가 표면을 되게 그 스텔스 코팅을 하는 거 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가면 완벽하게 깔끔하게 가야 되고, 또 약간 뭐 운용하고 있는 중이라고 판단해서 할 것 같으면 웨더링을 상당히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일단 베이스부터는 색을 약간 어둡게 넣어서 또 외부 색을 올리도록 하기 위해서 베이스 색부터 일단 도색을 마무리했습니다.